그 다음에 이제 구 곱하기 구 센티미터 삼만 원짜리 신상, 신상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꽃분, 여러분이 너무 좋아하시는 꽃분 신상. 얼른 얼른 찜하시면 좋겠죠. 왜냐면 삼만 원짜리 꽃분 신상 입기가 무섭게, 예, 보이기가 무섭게 거의 찜을 해가시기 때문에. 네, 보이시면, 마음에 드는 아이 보이시면 바로바로 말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강아지풀 리본은 하나밖에 안 나와 있네요. 짝꿍이가 없이 하나만 남아있는 요 강아지풀 리본, 보라색 리본 아이가 있고요. 어, 코스모스도 외롭게 하나가 나와 있네요. 네.
어, 이거는 아니에요.
아, 요거 아, 아니, 아, 코스모스는 판매가 안 되는 아이인 것 같습니다. 짠. 아, 진열장에 있는 샤넬을 보셨어. 저거는 찜된 아이인가 봐요.
어디요?
저기 뒤에, 저기, 예, 예.
어, 네, 주문.
주문받은 아이라고 하시네요. 샤넬은. 이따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누가 샤넬이에요?
누구겠어요? 누가 샤넬 얘기를 하겠어요? 별다이님이시지. 네.
다음 가마에 또 나와요.
아, 다음 가마에도 또 나올 게 있다고 하시고요. 일단은 여기 널어놓은 아이들 소개부터 해드릴게요. 자, 구 곱하기 구 센티미터 삼만 원짜리 꽃분들입니다. 자, 리본 달린 우리 들꽃, 루드베키아 들꽃 친구들 이렇게 남아있고요. 어, 목단, 여러분들 너무 좋아하시는 목단 이렇게 세 가지 나와 있네요. 어, 해바라기도 나왔어요. 네, 신상 해바라기 이렇게 두 종류로, 두 가지 색상으로 나와 있습니다요. 자, 목단의 나비 그림, 요 그림들을 너무 너무 많이 좋아하시는데 요 친구도 한 세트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구 곱하기 구 센티미터고요. 개당 삼만 원씩 하고 있는 꽃분 아이들입니다. 짜잔, 요렇게 세 가마에 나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 빵그레 종류가 다시 나온 아이들이 있는데 요게 팔 센티미터짜리 아이들이에요. 근데, 어, 칠 센티미터짜리랑 제가 지금 사이즈 구분을 잘 못하고 있더라고요. <laughs> 얼핏 보면 요거 칠 센티미터 같기도 하고, 네, 기존 사이즈랑 크게 체감이 안 났는데 옆에 비교를 해보면 이게 보여요. 네, 이게 기존 칠 센티미터짜리 아이고요. 옆에가 이제 팔 센티미터짜리 아이입니다. 요게 이제 팔 곱하기 팔 센티미터고요. 개당 이만 오천 원 하는 사이즈예요, 여러분. 근데 머리 색깔이 좀 다양하게 나오지가 않아서 조금 아쉽네요. 요렇게 살짝 다양한 느낌으로 진열을 다시 배치를 해볼게요. 네. 빵그레 친구들 팔 곱하기 팔 센티미터 개당 이만 오천 원 하고 있는 빵그레 아가들입니다. 이번에, 이번에는 치킨을 물고 돌아왔어요. 네, 요렇게 팔 센티미터 빵그레 친구들 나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아, 너무 예쁜 소녀 롱분. 요거 지금 딱 세 개밖에 없네요. 안타깝게도. 네, 네, 이 소녀 그림을 제가 그려보면서 처음에 눈 두 짝을 다 그리기가 조금 부담스러워서 제가 처음 해보는 거라 그래서 일부러 윙크하는 버전으로 한번 그려봤는데, 어, 은근히 이 버전이 예쁜 것 같아요. 윙크 캔디. 네. 강아지 풀님이 커플 화분 안 나왔냐고 여쭤보시는데 커플 화분이 아직 안 나온 것 같아요. 그 강아지 풀님 저번에 주문해주신 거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거는 아직, 예, 그리, 그려, 그려두셨나요? <laughs> 아직 시작도 못하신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네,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저희 몽클님이 지금 주문이 밀려 있어가지고 아직 그 커플분은 조금 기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일 중에 작업하는
네, 오늘 내일 중에, 네, 내일 작업을 하신대요. 네, 이렇게 소녀 롱분은요 이만 오천 원, 개당 이만 오천 원 하는 아이들입니다. 네, 칠 센티미터, 칠 곱하기 십삼 센티미터 하는 소녀분이에요. 이렇게 딱 세 개 남아있는데 어, 예쁩니다. 몽클님께서도 요 소녀 그림이 예쁘다고 하시더라고요. 강아지풀님이 그거 말고 다른 거 얘기하신다는데 다른 커플분 어떤 거 말씀하시는지 지금 나온 게 없어요. 커플이 나온 게 없어가지고.
커플 얘네밖에 없어.
커플은 이거는 어차피 이 그림은 가져가셨기 때문에 다른 거 얘기하시는 걸 거예요.
아,
네. 새로 나올, 새로, 새로 나올 만한 것들이 아직 가마에 안 들어간 것 같아요, 아마. 그러면. 자, 채경님, 닭다리 빵그레 위에 얼라들 찜하고 싶어요. 닭다리 빵그레 위에 얼라들 어떤 거 말씀하시는 걸까요? 요 닭다리 빵그레를 말씀하시는 걸까요? 아니면 요 친구들 위에 얼라들, 요 친, 요 얼라들 말씀하시는 걸까요? 요게 이제 눈사람 커플이거든요.
눈, 눈사람?
눈사람 커플.
응.
네, 요 친구들 말씀하시는 걸까요? 요게 사만 오천 원짜리, 십 곱하기 십일 센티미터 사만 오천 원짜리 사각 화분이고요. 우리 정채경님께서 찜하고 싶은 얼라들 어떤 얼라들일까? 요 눈사람 커플 요거 말씀입니다. 네. 정채경님이요. 찜콩. 아, 그러고 나니까 이 친구가 혼자 남았어요. 왜 홀로 남겨두셨죠, 몽클님? <laughs> 네, 모르시겠다고 합니다. 어쩌다가 보니 혼자 남아서 외롭게 남아버린 친구 옆에 제가 일단은 눈사람을 붙여줄게요. 아마도 이거 커플로 그리셨을 건데 어, 한 가마에 들어갈 때 한 친구는 들어갔는데 아마 남자친구가 안 들어가고 지금 건조실에 남아있을 거예요. 그런 경우에 이 친구는 이번 가마에 나왔지만 짝꿍이는 다음 가마까지 기다리셔야 하는 그런 불상사가 이렇게 한 번씩 발생을 한답니다. 여러분 양해를 부탁드려요. 저희가 건조실에다가 막 마구잡이로 지금 널어놓고 건조를 시키기 때문에 가마를 채울 때 그 세트로 바로바로 세트로 맞춰가지고 재임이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홀로 남겨지는 아이들이 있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다음 가마에 네, 짝꿍이들은 나올 겁니다. 조금만 기다리시면 돼요. 네, 애기몽클의 짝꿍도 조금만 기다리면 나타날 수 있어요. <laughs> 어딘가, 어딘가에 내적이 있죠. 네, 기다리면 됩니다, 여러분. 조금씩 기다려주세요. 자, 사만 오천 원짜리 아이들이에요. 십 곱하기 십일 센티미터 친구들이고요. 눈사람 여기 또 남아있습니다. 십 곱하기 십일 센티미터 사만 오천 원씩 하고 있는 눈사람 커플. 네, 쪼꼬송이님이 있어도 있어도 또 또 갖고 싶은 몽클 화분이라고. <laughs> 강아지풀님 요거 롱분 가져가셨는데 요 짝꿍 기다렸다가 또 하신대요. <laughs> 네, 요거 강아지풀님 찐콩. 그래서 우리 저기 소녀 얼라들은 다 팔렸네요. 얼라들이 역시 인기가 너무 좋아요. 쫑스님 어서오세요. 병원 갔다 오셨어요? 네, 반갑습니다. 어서 어서 들어오세요. 네, <laughs> 강아지풀님의 짝꿍은 얼른 다음 세가마에 얼른 후딱 나오기를 제가 바라고 있습니다. 네, 나오자마자 연락드릴게요. 이렇게 눈사람이들은 남아있습니다. 십일 곱하기 십 센티미터 개당 사만 오천 원 사이즈예요. 네. 아, 이거 구두도 하나가 남아있네요. 음. 아, 구두는 근데 주문하신 분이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판매 가능한 건가요? 네. 판매가 가능한 구두분이라고 합니다. 하나밖에 없어요, 여러분. 네. 십일 곱하기 십 센티미터.
다음, 다음 가마에도 많이.
아, 다, 다음 가마에도 구두가 나올 것들이 있다고 해서 요거는 여유가 있는 친구인가 봐요. 하나 남았으니까요. 원하시는 분은 지금 찐콩 하실 기회가 되겠습니다. 구두입니다. 십일 곱하기 십 센티미터 개당 사만 오천 원짜리 구두분 하나 나와 있어요. 네. 마음에 드시는 분은 구두분 찐콩이요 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육만 사이즈, 어, 캔디는 칠만 원이죠. 네. 이 친구가 십일 곱하기 십이 센티미터, 아, 십이 곱하기 십이 센티미터겠네요. 네, 십이, 십이 센티미터 육만 원 하고 있는 빵그레, 육만 빵그레입니다. 네, 육만 빵그레가 하나 나와 있고요. 저희 재고가 하나도 없어요. 빵그레 재고 하나도 없는데 지금 딱 지금 세 가마에 하나 나와 있네요. <laughs> 빵그레 인기가 하도 좋아가지고 나오면 다 팔리고 없습니다. 너무 예뻐요. 네, 감사합니다. 예, 캔디, 신상 캔디. 캔디는 십이 곱하기 십이 센티미터 개당 칠만 원입니다. 네, 캔디 칠만 원, 십이 곱하기 십이 센티미터고요. 신상으로 이렇게 딱 두 개가 나와 있어요. 십이 센티미터.